송송탁에 자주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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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송송탁 조회수 일 점 팔만에 자랑하는 오픈 오브 최강이라고 불리는 그 허준원 선수와 지금 오픈 세강 최강.
를 예, 오픈 사 부 최강 김형태 선수와의 경기가 있겠습니다.
형태형은 뭐 쉐이크도 치고 뭐 중펜도 치고.
아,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감사드립니다.
형태형이 지금 방금 방금 와서 어 광선이 형, 어 광선이 형 안녕하세요 형.
네, 맞습니다. 차강선님. 여기가 여기랑 친구야?
아니 광선이 형이 형인데 지금 군이
아, 형이시구나. 아하. 그 차강선님은 대학대에서 맞지, 맞지?
아니, 대학 때 나오신 맞습니다. 예.
어, 몇 번 봤던, 그러니까 이름에서 봤던 것 같아.
예. 어 광선이 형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형? 광선이 형도 왼손잡이.
아, 왼손이세요?
예. 왼손은 또 착하죠 또 사람이.
음, 음, 아, 왼손 착하죠, 지금.
그렇죠.
저는 이제 레슨 받으러 가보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김태환 선수.
아 박지수 선수는 뒤에서 뭘 먹고 있는 게 아니라요.
박지수 선수가,
그 아까 방금 이제 진 태호 형 이제 왜 졌는지 이제 경기 복귀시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아, 그, 아, 예, 지금, 아우, 저 이제 생생히 나오네요. 저 지금. <laughs> 경기 지면 저렇게 됩니다. 아, 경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핸디는 두 개.
어, 진짜 좋아요.
김형태 선수는
또 앞에 또 중러버로 알고 있어요. 아, 아닌가요?
아닐걸요? 아니에요. 중국식 펜홀더인데.
아,
아,
이 쇼트를 그 앞에 전면을 쓰지 않고 이렇게 백으로 이제 이제 전통 중펜처럼.
맞아요. 원래, 원래 쉐이크를 쓰다가 중펜으로 넘어갔는데, 아, 중펜이랑 너무 잘 맞는 것 같더라고요.
예, 더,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실력이.
훨씬 더 좋아졌어요. 되게 특이한 케이스인데.
제가 보기엔 한 조금만 더 가다, 가다담고 하면은 형태형도 이제 거의 전승호 선수처럼 중펜에.
네. 아, 그렇죠. 그렇죠. 전승호 선수랑 약간 다른 스타일이에요, 중펜.
그렇죠.
전승호 선수가 이제 회전과 이제 뭐랄까, 기교?
전승호 선수는 이제 좀 치키타?
기교?
치, 선대를 잘 잡고 가는 스타일.
그렇죠. 그렇죠. 여기는 이제 힘으로 밀어붙이는, 자, 아마추어계 이제 떠오르는 중펜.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아,
어, 김형태 힘, 힘이 좋습니다.
맞아요. 이게 보면 확실히, 음, 맞아요.
이게 피지컬도 무시 못해요, 이게. 탁구가 체격이랑 그런 것도. 어, 아, 네트볼.
아, 오, 두 개, 핸디 두 개 줬는데, 아, 오픈 오부 최강 허준원 선수가 지금 아무것도 못하고 있네요.
아, 이거 오늘 급하네요, 허준 선수가.
아, 그러니까.
허준 선수가 평소에 이 정도까지, 이거보다 훨씬 더 잘 치는데,
그러니까.
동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잘 치는데 오늘 조금 전에요. 김형태 선수가 그만큼 쪼이고 있다는 거죠.
맞아요. 김형태 선수 플레이를 둘이 쳐본 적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예, 맞습니다.
네, 오 분 최강입니다. 오 분.
예, 저분이 오 분 최강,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최강일 것 같아요.
네, 뭐,
아마 이번에 지금 코로나 때문에 대회를 못 하고 있는데, 대회 이제 하면 곧 뭐 입상하고 사 부 금방 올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 네.
아, 저 뒤에 저게 소리가 많이 들어갈라나? 저쪽으로 진짜 옮길까?
이번 지금 옮겨, 지금 옮겨.
혹시, 혹시 뒤에서 저 목소리가 많이 보자. 그러면 저쪽으로 옮겨야겠지?
네.
저쪽으로. 네, 저쪽으로 옮기, 카메라 좀 옮기겠습니다. 그렇게. 네, 구도를 방금 옮겼습니다. 요게 좀 더 괜찮으신가요? 한번 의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좀 더 개인적으로 나은 것 같아요.
아, 이게 훨씬 낫네요. 네. 지금 열일곱 명 보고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아, 네네.
아, 좋습니까?
아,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번에 밤에 할 때는 한 칠십 명 봤을 것 같아요. 근데 그때는 이제 밤이었으니까, 그때는 사람들 많이, 훨씬 많이 보니까.
어. 근데 아까 오!
오, 다시 살아나는 이제 허준원 선수.
이제, 이제 점점 이제 오부 최강의 면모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진짜 이게 엄청, 엄청 진짜 실시간이네. 어, 세준이다. 어, 세준아, hi.
엄수중이요?
어, 엄세준.
저랑 페이스북 친구.
아, 페이스북 친구?
네, 친하진 않은데 그냥 인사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음, 아니, 인사해, 지금.
페이? 안녕하세요. 페이스북 친구 돼 있나? 돼 있을 거예요, 아마도.
예?
네. 어.
경기대, 경기대 쇼트 수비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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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비수세요?
<laughs> 아니야, 페이크인데, 수, 그 체격으로 수비를 해.
스타일이? 아, 수비만. 아. 어, 지금 칠 대 삼입니다, 지금.
어? 이게 누구시지?
지금. 어, 엠케이씨님 성함이 누구지?
누구시죠? 누구시죠? 엠케이씨님?
저도 알고 형도 알면 이제 대회에 이제 많이 나오시고 많이 화-, 활동하시는 분 같은데.
그러니까 누구지? 어, 제이슨님 안녕하세요.
어, 제이 스타커 케이스님 안녕하세요.
엠케이씨님?
한번 유추해볼까요, 우리?
여기요? 아닌데?
C, 서. C로 시작하는 성이 뭐가 있을까요? 엠케이, 엠케이. 엠케이는 문관인데?
<laughs>
네. 아, 아니요, 아니요.
어, 누구시지? 아, 근데 이러는 순간에, 아, 허준원 선수 팔 대 육으로 앞서고 있습니다.
오! 방금 나이스 플레이였죠.
아.
아, 좋습니다.
허준원 선수가 부스에 비해서 정말 뭐라 해야 되냐, 뭐가 좋죠? 그러니까 다 좋긴 한데 볼이 약간 그러니까 이게 정말
볼이 그러니까 약간 좀 드라이브가 이런 거 이게 제일 좋아요. 이, 이, 이 코스가 예측 못해요. 이게 노타치를 먹어가지고.
예. 맞아요. 저도 수비하면서 이게 노타치, 그러니까 아예 방향 예측이 안 돼서
네, 맞아요. 이제 허준 선수,
그러니까 정문관 선수 공은 공이 세서 못 받는 건데 여기는 방향 예측이 안 되니까 아예 노터치가 나요.
예, 하고 준원이가 또 좀 뭐라 해야지?
아.
집중력이 좋아요.
아, 그렇구나.
집중력이 좋고.
멘탈도 센 편인가요?
아, 잠깐만. 아, 죄, 죄송합니다. 드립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약간 좀 아재 개그를 좋아해가지고.
예. 어, 다시 스무 분 넘어주셨네요. 스물두 분 감사.
그 대신에 이제 허준원 선수가 이런 수비적인 부분, 아주 랠리로 갔을 때 약간 조금 밀리는 그런 그게 약점이긴 한데, 예, 이게 대주는 플레이 그런 건 좋아하는데 이제 자기가 대줄 때 그럴 때.
오, 스물네. 아. 아, 그런가요? 그러니까 자기가 원하는 공은 잘 치는데. 음. 와, 역시
오! 방금 좋습니다. 김형태 선수 지금 백드라이브.
아마, 아마 중팬 거의 뭐 전승호 빼고 최강자.
삼. 오!
어, 너만 하냐 나도 한다.
약간 그런 느낌. 어, 지금 치열합니다 이 경기.
<laughs>
어, 세 분 더 들어오셨어요. 어, 안녕하세요.
예.
오!
아, 이게, 이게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리시브를 준원이는 좀 건드려줘야지 조금.
아, 이제 요즘 정말 지금 탁구 못 치는데, 탁구 못 하는 데가 너무 많아서.
맞습니다.
네. 과연 여기서 세트 끝낼 수 있을지?
오!
소문에 문관 선수 아이돌급 외모라고 하던데 사실인가요?
아,
드립이 심하신데요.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요즘에 제가 생각해도 조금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미친놈아. 외모가.
죄송합니다. 근데 얘가 요즘에 살이 많이 빠졌어요. 옛날에 한 백 킬로그램 나갔었는데 요- 요즘에 한 칠십, 한 육 킬로그램 정도 나가서 살이 좀 많이 빠졌어요.
어, 어, 근데, 근데 그렇게 많이 뺐냐?
네, 저 옛날에 구십팔 킬로그램 나왔어요.
아, 진짜?
고삼 때, 고삼 때 수능 이제 준비하느라고 살이 엄청 쪘어요, 그때.
아, 그렇구나.
아, 아, 제이슨 탁구 케이스님 감사합니다.
방송 제시.
근데 살이 진짜 많이 빠졌어요. 제가 요즘에 그리고 탁, 또 탁구 말고 또 복싱을 해가지고 또 요즘에 또 코로나 시작하면서 복싱 배워가지고 좀 살이 좀 많이 빠지더라고요, 이게.
코로나 시작해서 복싱 시작한 건 뭡니까?
근데 탁구장이 문을 안 여니까 이제 복싱장이라도 가서 운동을 하는 거죠, 이제.
아, 그렇, 아, 그렇군요.
저는 약간 좀 체질이 운동을 해야 돼가지고.
맞아요. 여기 북경, 북경이지?
네. 네, 북경.
아, 북경이라고 중국집이 있는데 중국집 정말 맛있습니다.
아, 아, 지금, 지금 경기 집- 집중해야 돼요, 우리가 지금 경기에.
예, 맞아요. 아, 이게 진짜 이게 채팅을 보면은 게임을 안 보더라고요.
막, 예.
저번에도 해보니까 어느 순간 끝나 있어, 게임이. 근데 지금, 아, 육 대 사.
지금 방금 확진자, <laughs> 살이 확 쪘다.
<laughs> 아, 확진자.
아, 방금 싸움이 있었어. 그리고 주, 준원이가 예, 좀 좋으신데요?
아, 오늘, 오늘 드립이 다들.
근데 그리고 주, 준원이 약간 좀 뭐라 해야지?
<laughs> 아.
서브 미스가 많아요, 게임 때.
아, 그래요?
예, 서브 미스가 많아요.
음.
서브를 좀 어렵게 늘려가다 보니까.
어렵게 넣으려고 하니까.
예.
근데 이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서브를 어렵게 넣었는데 그러면 아무래도 좀 리스크가 큰 편이니까.
그렇죠.
낮거나 회전이 많은 거니까 조금만 아.
어, 어, 방금 육 대 이였는데 칠 대 칠까지 잡았어요, 지금.
어? 어 진짜 육 대 이였어요?
예, 예.
어 그러네.
그러니까 준원이가 이거 드라이브랑 이제 그런 건 좋은데 이제 수비랑 게임 운영 그런 게 조금 이제 대회 경험이 많지 않다 보니까.
음. 그렇구나.
하고 형태형 같은 경우에는
아 네. 다음에 오셔서 또 짜장면 같이 드시죠.
형태형은 또 이제 게임 경험이 많으니까
그쵸. 워낙 많으니깐요. 아.
어느 상황에서도 이제 집중력을 잘하고 또 드라이버가 워낙에 좋아요, 또 드라이버가.
네 맞아요. 어 쫙쫙 뻗는 드라이브입니다.
그렇죠.
아.
어, 선수가
어 허준원 선수 육 대 이로 지고 있었던 것 같은데 스코어가 저렇게 됐네요. 어? 오 아 여기서 엣지.
오, 아, 엣지 마지막에 밀렸는데 어,
아유 감사합니다 김 작가님. 저번에도 똑같은 채팅 쳐주셨는데 감사합니다.
네, 사 세트 여기서
사 세트 이제 과연 김형태 선수의 이제
아, 약간 좀 작게 바꾼 것 같아요.
아 정말요? 아, 아 죄송해요. 제가 제가 그때 못 봤네. 금요일날 금요일날 하실 때 말씀 주셨던 거구나. 제가 그때 채팅할 때 그 여기 라이브 했을 때 조현우 코치님이 들어오셔서 한번 보시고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아 이게 아 아무리 봐도 저 오브의 실력이 아니에요.
오,
그 금방 삼 부, 삼 부 정도까지는 금방 올, 올라갈 것 같아요.
네, 사 부, 삼 부 예, 이런, 이런 잔플레이.
조금만 더 가다듬으면.
이게 큰 플레이는 잘하는데 잔플레이에서 약간 이제
음 그렇죠. 백 어.
또 그- 그렇다고 또 잔플레이 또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또 보면은.
맞아요. 큰 플레이를 너무 잘해서 좀 이제 그래 보이는 거지.
예. 이제 이제 형태형이 잘 안 지는데 원래.
그러니까. 아 하지만 다시 사 대 사.
아, 제가 보기엔 지금 작전을 지금 형태형이 바꾼 것 같아요 지금.
엔돌핀 주니어? 엔돌핀 주니어?
아유.
엔돌핀 주니어는 지금 굉장히 옛날인 것 같은데, 옛날 얘기인 것 같은데.
오, 지금 방금
아 미안해요. 누군지 지금 모르겠네요. 엠케이씨님.
성함을 말씀해 주시면 제가 알 것 같은데.
아 네, 여기 구장은
영상소 서울시 종로구 평창문화로 백사십삼 번지 일 층 이 층 평평창창 탁구장입니다. <laughs> 제가 주말 알바생이어서 그 구장에 대해서 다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는 평평창창 탁구 클럽이고요. 아 누구지? 아, 아 미안해요.
엔돌핀 주니어.
지금 아
저 아까 문관이 안녕 해가지고 저도 엔돌핀은 제가 아는 엔돌핀은 도봉구 엔돌핀 탁구장밖에 몰라가지고.
그니까. 아니, 아니 그거 말고 예전에 저기 건물 이름이 어떻게 되죠? 전문가 알바?
건물 이름이 이제 평창 빌딩 치면 됩니다. 평창 빌딩.
아 평창 빌딩이에요 여기가?
예, 네이버 지도에 평창 빌딩으로 치시면 됩니다.
네.
아, 또, 또 옆으로 크로스로 깔려고 했는데 그게 잘 안 됐네요.
아직 팔 대 육입니다, 지금.
네, 팔 대 육. 과연 결승을, 아, 이건 실수하면 안 되는 공인데.
아, 제가 보기엔 형태형이 약간 좀 이제 한 방으로 끝내려 했다면은 이제 약간 좀 이제 묻혀놓고 허준 선수가 약간 좀 수비가 안 좋다 보니까 하나 묻혀놓고 그 다음에 어, 준원이가 돌았으면은 답이 없어요, 얘가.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아, 근데 이게 공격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이승열님, 어, 지금 어디시, 어디, 어디신가요? 아, 지금 구 대 팔로 이거는 김형태 선수 오십육 킬로그램, 아이고.
멀긴 머네요.
네, 그러네요.
어, 팔 대 육.
자, 십 대 팔. 팔 대 육은 어디서 본 겁니까?
네?
<laughs> 아, 병점이시군요. 병점이면 김건한.
김건학 탁구장 있는데. 네, 그쪽.
김건한 탁구장 지금 닫았나?
모르겠어요.
예.
어, 그 순간 지금 이 대 이 같습니다.
예, 이 대 이 결승 역시 최강 오픈 오 부와 최, 최강 오픈 사 부의 대결답게 결승까지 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예, 제가 보기엔 지금 형태형의 작전을 먼저 이제 선제를 잡고 들어가자. 약간 그런 대주면은 답이 없기 때문에 지금 계속 이렇게.
그렇지. 맞아요. 아, 그러니까 이러다가 근데 어쩔 수 없죠. 근데 이건 그래도 해야 됩니다.
근데 뭐 대주다가 뭐 맞느니 차라리 하고 맞는 게 낫죠.
맞아.
어, 그렇죠.
아, 임팩트가
이렇게 하, 이게 들어가면은 편해요. 먼저 선을 잡고 나가면은 상대방 수비가 별로 안 좋기 때문에.
그렇죠.
어, 지금 방 달랐어요, 허준.
아, 폐쇄 중이군요. 김건한 탁구장이.
어, 요즘에 빨리 이게 좀 나아야 돼.
아, 요즘 그런데 워낙 많아서 참 이 시국이 빨리 좀 해결돼야 될 텐데.
맞아요.
자, 이 순간 사 대 이. 아, 이게 생각보다 저 또 허준호 선수랑 게임을 해보니까 서브 커트가 많더라고요.
아, 잠깐만. 서브가 어려워요.
예, 어렵더라고요.
서브가 애매해요. 좀 나, 안 나오는 것도 아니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
맞아요. 하,
와, 이런 플레이. 허준 선수는 그냥, 그냥 잘 쳐요.
잘 쳐.
그냥 깔끔하게 잘 쳐요.
잘 쳐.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부스만 오브지 할 수 있는 플레이는 한 일 부 이상 되는 것 같아요.
선, 예, 선수 안 했죠?
네, 선수 안 해요. 선수를 안 하고 탁구를 좀 오래 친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엔.
음.
탁구를 좀
군대 전역한 지 얼마 안 됐다 했나요? 와, 이 허, 허준호 선수.
누가요? 준원이는 아직 군대를 안 갔습니다.
아, 안 갔어요?
스물한 살.
아, 안 갔군요.
스물한 살입니다.
저런. 아, 삼 대 팔.
네. 저랑 친구 스물한 살입니다.
음흠.
여담으로 내일 박범준 선, 선수가 내일 입대를 한다고.
아, 그렇군요.
네, 고재현 선수와 박범준 선수가 내일 입대를.
고재현 선수죠?
고재현, 박범준
고재현 선수와 박범준 선수가 내일 동반 입대였죠?
입대를.
동반 입대.
네, 동반 입대. 저희 친구인데 공공탁이라고 저희 모임 하나 있는데 거기.
예. 아, 거기 또 공공탁이에요?
네.
여기는 탁구공이고?
그쵸.
아, 아유.
구공탁, 공공탁. 탁 공공오.
탁구공. 아, 탁구공, 탁구공.
네, 탁구 공공.
어.
<laughs> 저희. 어!
아, 나이스.
마지막에 파인 플레이 나오면서.
음, 이거 좀 잡아주세요. 저 게임을 해야 돼서.
네. 아, 이제 송송탁님 게임.